다만 설기문 제가 오랫동안 최면을 공부하고 또 가르치는 가운데, 아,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누구라도 자연스럽게 표시나지 않고 사용할 수 있는 최면의 원리, 이런 걸 잘 활용하고 응용하고 적용하면은, 아, 이게 바로 생활 최면이 되겠구나라는 걸 어느 날 깨달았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그걸 여러분들에게 좀 가르쳐 드리고 소개해 드릴까 싶습니다. 자, 생활 최면이란 말이 가능할 때는 이런 명제를 전제로 하고 이야기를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두 가지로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해 볼게요. 아침에 눈을 탁 뜨자마자, 아우, 오늘 또 하루 어떻게 살지? 아우, 지겨워. 아우, 힘들어. 아, 오늘 화요일. 아자, 오늘도 하루 열심히 공부 열심히 해갖고, 어, 공부 열심히 해서, 그래, 내 목표, 내 목표 반드시, 반드시 달성해야지. 그래. 여러분은 처음에 들었던 예에 해당됩니까? 두 번째 들었던 예에 해당합니까? 첫 번째, 자기 최면에서요, 우리가 다룰 수 있는 것이 자신감입니다. 목표 설정과 목표 달성, 긍정적 삶의 자세와 태도. 타인 최면에서 이야기 될 수 있는 건 뭡니까? 이거는 이제 조금 더 의도적으로 하는 거란 말이에요. 자기 최면은 자기 혼자서 하는 거니까 조금 다를 수.